안녕하세요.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오늘 다육 손질 좀 하려고 옥상에 올라왔습니다. 다육 키우시는 분들은 로망이 다 빨리 굵고 개체수 늘리는 게 아마 다 소망일 텐데, 저는 다육 전문가는 아니지만 제가 키우다 보니까 개체수 늘리는 방법을 좀 터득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걸 좀 여러분들하고 공유를 하려고 그래요. 한번 보실래요? 일반 보통 사람들보다는 그래도 뭐 적은 편은 아니에요. 근데 이걸 제가 뭐 돈 주고 다 사서 키운 게 아니고 하나씩 하나씩 다육 잎을 뜯어서 키운 게 이렇게까지 이제 개체수가 늘렸는데, 방법은 여러 가지예요. 잎을 뜯는 방법이 있고, 그런데 이 잎을 이제 뜯어서 이제 개체수를 늘리려면 시간이 많이 걸려요. 이렇게 싹 나오죠? 이렇게 하면 시간이 많이 걸린다는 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고민을 하다가 어떻게 하면 개체수를 빨리 늘릴 수 있을까 하다가 보니까 제가 방법을 알았는데, 다육을 통째로 목을 자르는 거예요. <laughs> 좀 잔인하지만 목을 잘라서 그냥 바로 심어요. 어떻게 하느냐면 한번 보실래요? 자, <clears throat> 이걸 한번 보세요. 이걸 여기를 바로 잘라요. 대를 바로 자르면 이 하나는 그냥 통으로 남는 거예요. 하나 남고, 자르고 나면 이 대, 이 줄기 대에서 싹이 새로 나와요. 하나만 나오느냐? 아니에요. 한 서너 개씩 나옵니다. 대 하나에. 그러다 보니까 이거 하나 남고 여기서 한 서너 개씩 남고, 그러니까 한 1년 뒤에 되면 이게 그냥 풍성해집니다. 제가 키워보니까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돈 들이지 않고 개체수 늘리고 빨리 키웁니다. 저는 뭐 다른 분들은 뭐 실내에서 아주 곱고 비도 안 맞추고 키우는데, 저는 이렇게 노상에 막 비 맞추면서 키웁니다. 비를 맞추면 빨리 큽니다. 많은 사람들이 다육은 뭐 물 많이 주면 뭐 비 맞으면 안 된다 그러는데 아니에요. 내가 해보니까 공기가 있고 공기 좋고 햇빛이 있으면 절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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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아무 문제 없으니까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다 키운 겁니다. 다육 키우시는 분들이 주로 이제 마사토를 씁니다. 근데 그건 FM입니다. 원래 그 정석인데 저는 마사토를 키우지 않아요. 근데 일반 흙에다 키웁니다. 흙에다 키우면 좀 위험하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 계시는 반면에 저는 흙에 키우면서 죽지 않아요. 왜?
바깥에서 키우니까. 비도 맞히면서 햇볕이 보장되고 신선한 공기만 불면 안 죽어요. 괜찮아요. 그래서 저는 일반 흙에다가 키워요. 일반 흙이 영양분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빗물에다가 키웁니다. 장마 때만 빼고, 장마 때만 안에 들여다 놓고, 일반적으로 여기 보면 이게 이제 빗물입니다. 다육을 키우는데 이렇게 여기 비 올 때 되면 제가 이걸 일부러 받아 놓습니다. 다육을 주려고. 한여름에 쨍쨍 찔 때. 그래서 이걸 주면 한여름 같은 때는 비가 잘 안 오니까 또 금방 말라요. 여기 바람도 많이 불고 또 햇빛도 좋으니까 금방 마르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거 비를 한번 몇 번 맞고 나면 금방 큽니다. 실내에서 물을 많이 주면 그냥 웃자라는데 바깥에서 비 맞으면서 공기가 많이 불고 그러면 웃자라진 않아요. 그리고 뿌리 썩는다 그러는데 제가 키워본 바로는 썩지도 않았어요. 개체수 늘리는 이제 본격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개체수 늘리는 방법 중에 하나가 첫 번째, 자르기 전에 꽃대를 먼저 잘라줘야 됩니다. 꽃대가 이게 지금 꽃대예요. 어렸을 때 좀 잘라줘야 되는데 제가 너무 오랫동안 방치하는 바람에 이게 많이 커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얘가 영양분을 많이 먹기 때문에 얘네들이 잘 안 자라요. 그러니까 얘를 먼저 자르겠습니다.
자, 꽃대 잘랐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도 꽃대가 하나 있어요. 얘도 지금 굵은 건데 하나 남아서 아직 마지막 처리하겠습니다. 얘도 지금 돼요, 꽃대. 여기는 꽃대. 자, 꽃대.
그 다음 다육 몸통을 자를 때 저는 한 2cm 정도 자릅니다. 나중에 땅 속에 심을 그 여지도 남겨둬야 되니까요. 2cm를 먼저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요렇게 잘랐습니다. 손마디 정도 요렇게. 나중에 이게 땅 속에 심어야 되니까 뿌리가 나올 때까지. 예. 얘도 자를 겁니다. 자를 때 좀 비스듬하게 자르는 게 좋아요. 바로 옆으로 이렇게 평평하게 수평으로 자르는 것보다 비스듬하게 나중에 심을 때도 좋고.
한 일주일 정도 지나면 여기에서 이제 싹이 올라올 겁니다. 군데군데 어디로 뚫고 올라올지는 저도 모릅니다. 이쪽으로 나올 수도 있고 이쪽으로 나올 수도 있고 이쪽 하여튼 여기서 보면 서너 개씩 막 나옵니다. 그러면 얘네들 서너 개가 여기 붙어가지고 나중에 이렇게 풍성해져요. 얘도 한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있으면 여기에서 뿌리가 나옵니다. 뿌리가 나왔을 때 심는 겁니다. 요거 하나 더 할게요. 이거 하나. 자, 요거도 제가 아주 좋아하는 건데 요거 하나를 키웠어요. 얘를. 요거 하나를 키웠는데 그러니까 시간이 오래 걸리죠. 근데 이제 내년 되면 두 배로 바로 키우려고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됩니다. 요거는 살려놓고 요 정도만 큰 놈들만 이렇게 하겠습니다. 얘네들 다 잘라놓은 애들이에요. 얘네들 한 일주일이나 열흘 정도 되면 여기서 다 뿌리가 나옵니다. 그러면 이것만 해도 한 두 화분 정도는 나옵니다. 얘들 잘랐는데 얘네들도 바깥에 그냥 직사광선에 바로 직접 쪼이면 안 좋습니다. 왜냐하면 얘네들이 탑니다. 지금 잘랐기 때문에 얘네들이 굉장히 큰 타격을 입었거든요. 데미지가 크기 때문에 얘네들도 가급적이면 응달에 그늘에서 새순이 올라올 때까지 기다리는 게 좋습니다. 그늘로 갑니다. 얘들도 지금 오늘 큰 대수술을 한 거기 때문에 얘네들도 시간이 좀 필요합니다. 상처도 좀 아물고 적응을 해야 될 시간이 필요하니까 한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지나면 아마 틀림없이 여기서 새싹이 올라올 겁니다. 그때 제가 다시 영상으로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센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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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스 눌러주세요.